자, 능동태와 수동태. 얘는 이제 공통점이 있습니다. 태라고 나와 있죠. 태. 이 태가 있는데 이 태라는 것이 voice입니다. 목소리인데 능동태는 이제 active voice라고 해요. 영어에서 active가 능동적이라는 뜻이에요. 그럼 수동태는 뭐야? passive. passive voice입니다. 이런 겁니다. 자, 여기 능동은 능동태는 주어가 어떤 동작을 하는 거고 수동태는 어, be동사 플러스 피피 형태로 주어가 동사의 영향을 받아 동작을 당하는 것을, 주어가 동사의 영향을 받거나 동작을 당하는 것을 말했습니다. 아, 말이 어렵다, 그죠? 어. 자, <clears throat> 팬들이 가수를 좋아해. 가수가 사랑을 받는 거야. 많은 팬들에 의해서. 사랑하다, 사랑받다. 자, love가 어, 사랑하다. be loved는 사랑을 받다 이런 뜻입니다. 느낌이 오나, 그렇죠? 어, 그래서 능동은 뭐뭐 하다라는 뜻이고 수동은 뭐뭐 당하다, 뭐뭐 받다 이런 뜻이에요. 이런 정도의 의미, 의미로 보면 되겠습니다. 수동입니다. 이게 수동. 자, 그러면 언제 수동태를 쓰느냐? 이 언제 쓰냐면 행위자를 모를 때. 행위자를 몰라. 누가 했는지 몰라. 행위자는 주어라고 합니다. 누가 했는지 몰라. 그죠? 누가 했는지 몰라. 이럴 때는 수동태 써요. 지갑을 도난당했어. 누가 가져간지 몰라. 그 다음에 행위자가 중요하지 않아요. 이럴 때 수동태 씁니다. 자, 소년이, 한 소년이 차에 치였어. 자동차에. 뭐 이런 거죠. 야, 소년이 차에 치였어요. 우리는 누가 중요한 거야? 소년, 이게, 이게 대상이 중요한 겁니다. 얘는 차, 자동차 별로 안 중요해요. 자동차는 어, 중요하지 않아요. 이게 중요합니다. 이게 중요한 거야. 소년이 중요한 거야. 행위자 모르는 거. 자, 이 건물은, 이 건물은 세워졌습니다. was built.
언제? 어, 이천 년에. 누가 졌는지는 잘 몰라. 행위자 누군지 몰라. 이럴 때. 어, 그 다음에 공간이 부족한데 행위자가 일반인. 행위자가 어, 일반인입니다. 일반인. 보통 사람. 무슨 말이냐면 어, 영어라는 것은 is spoken. 말하여진다. 어디에서? 미국에서. 누가 영어를 말하냐? 어, 그냥 보통 사람들이 마, 미국에 사는 사람들이 뭐 영어 얘기하겠죠. 그래서 행위자가 보통 사람일 때, 이럴 때죠. 예, 이럴 때는 어, 수동태를 쓰는 겁니다. 그죠? 이럴 때. 그래서 어, 그렇고요. 자, 수동태 공식을 여기 정리하겠습니다. 자, 수동태 공식 정리합니다. 자, 능동태는요, 주어 플러스 동사 플러스 목적어 이렇게 씁니다. 이게 이제 능동태죠. 그래서 수동태가 되려면 반드시 목적어가 필요합니다. 자, 수동태를 쓰면 이렇게 써야 됩니다. 목적어를 쓰고요. 비동사 피피를 써주고요. 그리고 나서 by 행위자 씁니다. 자, 그래서 예를 들면은 여기 주어가 있는데 주어가 예를 들면 I입니다. I. I like 뭐 예를 들면은 어, 어 her 이렇게 him이라고 him. 나는 그를 좋아합니다. I like him 이렇게 얘기했어요. 자, 그러면 여기 주, 이 주어 자리로 얘가 왔죠. him이. 그래서 얘가 he가 되는 거야. 아, 주격으로 써줘야 됩니다. 주격. 예, 여기 him은 목적격입니다. 목적어 자리면 목적격이죠. 그래서 격을 꼭 바꿔줘야 돼. 주격으로. he. 그 다음에 여기 비동사 다음에 피피가 있죠. 그래서 여기 이제 비동사가 이제 뭐뭐 다 이런 뜻입니다. 이게 이제 다라는 뜻의 동사입니다. 피피가, 피피인 뜻이 뭐냐? 뭐뭐 당한 이런 얘기죠. 이 피피 자체가 의미가 수동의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피피 쓴 겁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뭐 예를 들면은 자, he, he <clears throat> is loved. 그러면 현재면 is고 과거면 was 쓰면 돼요. 미래면 will be 쓰면 돼요. 조동사 있으면 can 쓰면 돼요. can be 쓰면 돼요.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수동태 만들 때. 어, 그리고 여기 by 플러스 주어로 쓰면 되겠죠. 이 by는 왜 썼냐? 의하여라는 뜻입니다. 의하여. 전명구, 이거 전치사예요. by는 전치사입니다. 음.
이렇게. 그에 의하여 뭐 이런 뜻이 되겠어요. 그에 의하여. 자, 한 번 더 정리합니다. 수동태에 대해서. 자, 수동태는 이 형식입니다. 아, 이게 무슨 말이냐? 자, he is kind. 자, he is kind. 이게 이 형식입니다. 주어, 동사, 보어가 있는 이 형식입니다. 똑같잖아. He is loved. 똑같잖아. He is, 그 다음 요거는 보어. 똑같잖아. 수동태는 이 형식 문장입니다. 구조가 똑같죠. 이 둘의 구조가 똑같잖아요. 자, 그럼 얘는 부정문 만드는 방법 한번 보겠습니다. 부정문 이렇게 not을 쓰면 됩니다. 얘는 부정문 어떻게 만드느냐? 여기다 not 쓰면 됩니다. He is not loved. Not 쓰면 됩니다. 의문문은 어떻게 만드는지 알죠? Is he kind? 의문문은 여기 is를 어떻게 하면 되죠? 앞으로 보내면 됩니다. 얘도 마찬가지죠? Is를 앞으로 보내면 의문문이 되는 겁니다. 미래 시제는 he will be kind죠. He will be kind. 이거 미래 쓰면 he will be, he will be loved. He will be loved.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수동태는 어렵다 그러면 이거 he is kind 요 문장으로 보면 돼요. 수동태는 he is kind랑 문장 구조가 똑같은 겁니다. 그래서 요거의 he is kind를 부정문, 의문문 만드는 방법처럼 얘도 그대로 만들면 되는 거예요. 그대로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by 행위자 생략되는 거죠. 행위자가 막연한 일반인, 분명하지 않거나 중요하지 않을 때 by 행위자 생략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영어가 말해집니다. 많은 나라에서. 누구에 의해서? 어, 뭐 중요하지 않으니까. 막연하잖아. 일반인이잖아. 내 지갑 도난당했어? 지난주에. 누가 했는지 모르잖아. 누가 도, 했는지 몰라. 도난, 훔친 게. 와인이라는 것이 칠레에서 만들어졌습니다. 누가 만들었는지 잘 몰라. 이럴 땐 by 행위자를 생략하는 겁니다. 이렇게. 됐죠? 어. 별로 중요한 건 아닙니다. 얘는 중요하지 않아요. 자, 그 다음 수동태의 시제 한번 보겠습니다. 야, 수동태 시제 한번 볼까나? 자, 과거, 미래, 진행 이렇게 나왔어요. 아까 다시 한번 얘기하겠습니다. 자, he is kind. 이, 이 문장과 수동태 문장은 똑같은 거라고 그랬어요. 자, 여기에 보면 이거는 부정문 할 때 is not, 여기다 not을 쓰면 부정문이 되죠. 그 다음에 의문문은 어떻게 되죠? 여기 is라는 거를 앞으로 보내면 의문문 되는 거죠. 뭐라고? 의문문.
자, 그러면 과거로 쓰면 어떻게 된다? Was 쓰면 되겠어요. Was kind. 미래는 will 쓰면 돼요. will be까지 써야죠. 조동사 쓰면 어떻게 돼요? must. must be. 이렇게 쓰면 되는 거야. 진행은 어떻게 되겠어요? 아니, 이거 비동사 진행형 못 쓰지, 그지? 어, 현재 완료 쓰면 has 어, been 쓰면 되겠어요. 그럼 똑같아. He is loved. 자, 과거로 써볼게. Was loved. Will be, 미래는 will be loved. 어, 조동사 쓰면 must be loved. 현재 완료 쓰면 has been loved 쓰면 되는 거야. 엄청 간단하네, 그죠? 자, he will be loved 있어요. 이때 부정문 어떻게 한다? Will not be loved. Will not be loved. 의문문은 will he be loved 하면 되는 겁니다. 간단하죠? 어렵지 않습니다. 어렵지 않아요. 자, 어, 과거는 비동사 과거형 쓰면 되죠. Was repaired. Was repaired. Computer was repaired. 자, 근데 여기 was를 썼느냐? 이 was를 쓴 이유는 바로 이 동사가 과거니까 was가 되는 거죠. 그러면 비동사 시제는 이 능동태 동사 시제를 보고 판단하면 됩니다. 음. 자, Ted will do. will do니까 미래네. 아, will do니까 미래네. 테드가 할 것이다. 어, 그래서 will be 이렇게 쓴 거예요. will be 피피로 수동으로. 진행 갑니다. Is cooking. 자, 현재 진행입니다. Is cooking. 현재 진행입니다. 어, 지금 요리하는 중. 현재 진행일 때는 is being pp 쓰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자, 수동태. 수동태 진행일 때는 비동사 being pp 씁니다. 자, 비동사는 이렇게 is. 현재면 is죠? 과거면 이렇게 쓰면 돼요. was 쓰면 돼요. 이렇게 쓰면 돼요. 과거면 was. Was being cooked. 이렇게 쓰면 되는 겁니다. 내용 간단하죠? 어렵진 않습니다. 자, 그러면 만약에 삼 번을 의문문 쓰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되죠? is를 앞으로 보내면 돼요. Is that dinner being cooked? 하면 됩니다. 자, 부정문 어떻게 하면 됩니까? 여기에다가 not을 쓰면 돼요. 그죠? Not. Dinner is not being cooked. 이렇게 쓰면 되는 거죠. 자, 이거 부정문 어떻게 한다? 이거? 이거 will not be. Project will not be done. 의문문 어떻게 하면 되죠? Will 이렇게 쓰면 돼요. Will the new project be done? 이렇게 쓰면 되는 겁니다. 알겠죠? 수고하셨습니다.